자, 누수 현장 실습입니다. 현장 실습. 자, 여기 안에 메꾸라지 쳤습니다. 옛날에 축사로 간 수도가 하나 있었는가 봐. 이렇게 축사로 간 수도가 있었는데 거기서 피벗이 본드로 구운 데가 오래 쓰다 보니까 본드기가 빠져서 샜다가 안 샜다가 샜다가 안 샜다가 했던 거입니다. 이게 네, 마무리 됐습니다. 자, 계량기 섰고요. 음, 도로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는가 봐. 샜다 안 샜다 그러니까. 자, 마무리 했습니다. 마무리.